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 5위입니다. 유세븐 남성용 방한 패딩 부츠 DM701은 뛰어난 방수성과 보온성으로 만족감을 주며 지퍼형 디자인으로 착용이 간편합니다. 가격 대비 퀄리티도 우수하여 강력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YANGTA 겨울 남성 부츠는 따뜻하고 방수 기능이 뛰어나며 미끄럼 방지로 안전합니다. 가벼운 착용감과 깔끔한 디자인으로 실용성이 높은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 겨울철 활동에 최적입니다. 3위입니다. 슈퍼카미트 방수 방한 부츠는 겨울철 눈 속에서 뛰어놀기 최적의 선택입니다. 가벼운 소재와 부드러운 발목 덕분에 편안함이 뛰어나고 방수 기능이 있어 발이 젖지 않아요. 가격도 합리적이어서 가족 모두에게 추천할 만합니다. 2위입니다. 따뜻하고 가벼운 YANGTA 방수 방한 부츠는 미끄럼 방지와 우수한 착용감으로 겨울철 안전한 외출을 돕습니다. 디자인도 깔끔해서 일상적으로 신기해도 좋습니다. 1위입니다. NUNUHANA 남성 겨울 신발은 따뜻하고 편안한 착화감이 장점입니다. 미끄럼 방지 기능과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외출 시에도 잘 어울리며 특히 겨울철 안전한 산책을 도와줍니다. 29,800원의 좋은 품질을 경험해보세요.